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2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는 말씀을 가지고 성전을 심판하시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2절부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성전을 심판하시는 이야기도 사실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본문입니다. 오늘 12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제는 예루살렘에서 이제 입성하신 이후에 성전에 들어가신 상황을 지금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곳에서 성물을 매매하는 장면을 지금 보신 거죠. <clears throat> 성전에서 이제 예물을 드릴 때 멀리서부터 이제 성물을 가져오기가 힘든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금전을 가져와서 바꾸거나 하는 일이 분명히 있었는데, 성물을 이제 판매하는 장소는 사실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감람산 위에 이제 성물을 판매하는 지정된 매매 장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이제 성전 경내는 아니지만 유대적 어떤 이미지를 통해 가지고 특별히 성전과 동등한 곳으로 감람산이 이제 그렇게 인정을 받고 있는 거룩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성물을 이제 매매하는 것은 매우 이제 합리적인 거죠. 속된 곳에서 재물을 판매하는 것도 사실 문제가 되니까. 그래서 이곳에 이제 인정받는 공인된 성물 시장이 분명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절기를 맞이한 순례자들이 이제 재물을 이곳에서 다 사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성물을 더 이제 판매할 장소들을 이제 산헤드린과 70인 공회가 이제 허락을 했는데, 이것은 바로 이제 이방인의 뜰에 이제 개설된 성물 판매소가 있었던 거죠. 근데 특별히 이 이방인의 뜰에 시장을 따로 개설해 가지고 이제 성물을 판매한 거는 대제사장 가야바가 이제 실권을 이제 모든 판매 수익을 취하고 거기에 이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 가야바가 자신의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이제 더욱 뭐랄까요, 감람산에 지정된 장소에서 성물을 매매하는 자들과 이방인의 뜰에서 성물을 매매하는 이 상인 간의 경쟁이 있었겠죠. 더 많이 편리하게 물건을 팔기 위해서, 사실 이방인의 뜰에서 물건을 파는 것이 성물을 사는 자들에게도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성전을 데리고 들어가기에 굉장히 가까운 장소이기 때문에 유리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더 많은 경제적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경쟁하면서 이 불법적으로 개설된 시장에서 많은 부정과 비리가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예수님은 이것을 묵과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단지 성전을 청결하기 위해서 짐승들과 우리간을 치우라고 하셨던 것이라기보다는 당대 성전을 중심으로 일어나는 이 이권 경쟁에 대한 이 모든 악한 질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문제를 분명히 지적하고 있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성전의 권한을 쥐고 있었던 사람들이 오히려 성전 질서를 훼손하면서 그곳을 합법적으로 자신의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장소로 타락시킨 것에 대해서 분노하신 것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신 것은 이방인들도 이곳에 와서 기도하여야 되는 것이죠. 이방인도 이곳에 와서 하나님의 긍휼을 받을 만한 곳으로 이제 여겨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합법적인 장소를 불법으로서 점유하면서 자신의 이득을 취하기 위하여 훼손한 것에 대해서 지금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이의제기하시고 이거를 원위치시키려고 지금 의도하신 행위를 했다는 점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쨌든 13절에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이렇게 하신 것이 이제 이사야 56장 7절을 인용한 것이고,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는 이사야 7장 11절을 인용하신 것인데, 예수님께서 지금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을 통해 가지고 유대교의 타락상과 유대교의 폐쇄성, 유대인 중심의 인종적 차별을 가지고 오히려 타락을 특권화하는 이와 같은 것을 고발하심으로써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구원이 너희들을 통해서 일어나기는 힘들겠구나 하는 최종적 뭐라 그럴까요? 그 사망 선고, 성전 질서의 사망 선고를 지금 오늘 여기 지금 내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14, 16절에서 이제 성전에 나오는 특이한 현상들이 있는 거죠. 여기 누가 나오고 있냐면은 맹인과 저는 자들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정형외과적 질병이 있는 사람, 그냥 몸이 뭔가 훼손된 사람은 성전에 못 들어옵니다.
근데 이들을 못 들어오게 했어요. 당시의 질서로 이 성전 세력들이. 이런 점에서는 마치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형식적으로 어떤 유식행위를 지키는 것처럼 했지만 그 안에서는 엄밀하게는 엄청난 비리가 벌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이미 성전 세력은 더 이상 하나님의 구원의 수단으로서 의미가 없다는 사망 선고가 내려지는 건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이들을 고발이라도 하듯이 맹인과 저는 사람들이 성전의 예수님을 향해서 나오는 것을 용인하시는 거죠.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이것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너희들이 지금 이상한 행위를 하는 거, 그리고 저들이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 네가 듣지 못하냐? 그 율법의 어떤 규정을 물리적으로 적용하면서 자신들은 거룩하고 저들은 부정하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놀랍게도 이들을 받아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이들을 정결케 하셔서 성전에 합당한 자로 다시 한번 회복시켜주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성전의 기능인 거죠. 성전은 신체가 훼손된 부정한 사람들을 금함으로써 성결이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은 연약하고 부정한 이들을 정결케 함으로써 온전케 하시는 장소가 되어야 한다는 매우 적극적인 의미의 회복을 예수님께서 지금 선포하고 계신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이제 메시아가 도래한 성전의 진정한 기능의 회복을 이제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들의 신앙 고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성경을 인용하시면서 <clears throat> 시편 8편 이제 2절인데 이 소리 지르는 일, 이것도 위법이 아니라 온전하지 못한 자들의 찬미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너희가 들은 적이 없느냐라고 반문하시면서 이제 그들의 찬양을 합당하게 여기시고 들으시고 용납하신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있은 이후에 17절에 보니까 성 밖으로 떠나서 베다니에서 유하셨다. 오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베다니도 여러분 이제 유서 깊은 장소로 여러분들이 이제 다 아실 수 있는데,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가 살던 그런 곳이죠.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메시아로 오셔서 성전의 불의를 심판하시고 성전의 모든 불의로 인해 가지고 성전 제도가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서 더 이상 의미를 간직할 수 없다는 사망 선고를 내리시면서 결국은 당신의 힘으로 건설하실 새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는 겁니다. 연약한 자들을 고치심으로써 성전 안에서 성전 되신 주님께서 모든 이들을 영접하셔서 회복하셔서 차별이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안식을 모두가 누리도록 하시는 역사를 지금 하심으로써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메시아로서 이 땅의 모든 연약한 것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성취하실 분이라고 오늘 마태는 지금 우리들에게 지금 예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말씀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한다고 할 때 우리는 과연 온전하게 순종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유불리를 생각해서 너무나도 선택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을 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그 선택한 것에 대해서는 극단적 충성을 강요하면서 오히려 기득권자들의 그 권력을 더 공고히 하게 하는 이와 같은 모순적인 태도가 교회 안에 너무나도 만연된 가운데 있습니다. 성경 전체의 의도를 이해하면서 그 성경의 맥락 안에서 우리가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것이 경건이지, 그 모든 맥락은 이해하지 못하는 가운데 특정한 구절들을 따서 그것으로서 특정한 정치적, 신학적 의미를 더욱 강하게 윤색해서 그것으로서 새 사람들 앞에 군림하고 그러한 질서로 자기들의 나라를 세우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교단과 교회들이, 공기관들이 이런 점에서 예수님 당시의 성전 세력을 너무나도 빼어 닮았다는 점에서 오늘 우리는 정말 심각하게 우리들의 교회와 경건과 신앙의 문제를 생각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적어도 나도 나에게 유리한 부분, 또 나에게 필요한 부분만을 떼어내서 절대화하고 그것으로서 모든 것을 내가 다 순종과 헌신으로 내가 말씀대로 지킨다고 하는 착각 가운데 나는 살고 있지 않은가. 우리들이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말씀 앞에 순종하고 유불리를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동화시키고 내가 그분을 닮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하는 거 오늘 정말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그와 같은 균형 잡힌 신앙 안에서 모든 연약한 자들에게 안식과 평화를 부여하는 정말로 참 은혜의 사람들로 우리가 기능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물리적인 성전이 성전이 아니었던 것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권력을 위하여 오히려 부분 부분 강조하고 그것으로 절대화하고 그것으로서 질서화하면서 여전히 자기들의 세력을 공고히 하고자 했던 악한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세속적 질서에 있을 수밖에 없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만들어 놓은 신앙의 유산이 아무리 거룩하고 장엄하다 할지라도 진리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인간의 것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께서 다시금 우리의 모습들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땅의 모든 교회들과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진실하게 섬기는 가운데 아버지의 나라 회복하고 이 땅의 사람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 수 있는 거룩한 공동체들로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각 사람이 다시 한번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의 말씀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부여잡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내 것만 가지고 내가 깨달은 작은 것 하나로 나 자신을 절대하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더욱 겸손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실현해내는 참 믿음의 사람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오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금요일 이제 한 주간의 마무리를 이제 앞두고 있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경건하게 우리의 삶을 돌이켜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요청하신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조용히 그러나 간절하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